배수공법, 웰 point, deep well 그리기. EPS 공법과 배수공법 시간에 배웠듯 배수공법은 연약지반의 구조물 축조 시 지하 수위를 저하시켜서 건조 상태로 굴착 및 기초공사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공법이야. 그리고 배수공법에는 딥웰 공법, 웰포인트 공법, 진공 딥웰 공법 등이 있다고 했었는데 오늘은 이 웰포인트 공법, 딥웰 공법, 진공 딥웰 공법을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연습을 해보자. 오늘 그려볼 그림은 지하수위 저감 공법, 배수공법의 종류, 딥웰 공법과 웰포인트 공법 등의 문제가 출제되면 그려넣기 좋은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지. 먼저 좌측에는 웰포인트 공법을 그려줄 건데 지반과 흙막이벽을 그리고 흙막이벽 좌우측에서 조금 배면으로 떨어진 곳에 다음과 같이 지하수를 양수하기 위한 양수관을 표현해주자. 웰포인트 공법은 지중해 양수관을 1에서 2m 간격으로 주열식으로 배치해서 한 번에 많은 지하수위를 저하시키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흙막이벽의 길이 방향으로 양수관을 더 표현해주고 양수관끼리 연결해주는 지상 연결관과 웰포인트 펌프도 다음과 같이 표현해주자. 이렇게 많은 다수의 양수관으로부터 지하수위를 배수시키면 다음과 같이 흙막이벽 주변의 지하수위 선이 흙막이벽보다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흙막이벽 내부를 건조 상태로 유지하며 공사를 진행할 수 있겠지. 이제 우측에는 딥웰 공법과 더불어 진공 딥웰 공법도 함께 표현해 줄 건데 우선 우물벽이 굴착된 지반을 다음과 같이 그려주자. 우물벽 안에 펌프를 넣기 전에 지하수만 통과시키는 casing strainer를 설치하고 strainer 막힘을 방지하기 위한 필터로 자갈을 채워줘야 돼. 그 안에 이제 수중 펌프와 양수관을 넣어서 배수시키면 다음과 같이 지하수위 선이 펌프를 중심으로 쑥 떨어지겠지. 여기까지가 deep well의 개념도이고 이 deep well을 deep well 우물관 내 기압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 더 효율적으로 배수하는 진공 deep well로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진공 커버로 우물을 밀실하게 막은 후에 진공 펌프로 공기를 빼내 우물 내부를 진공 상태로 만들면 이제 진공 deep well의 개념도라고 할 수 있겠어. 자, 그럼 다시 복습해보자. 웰포인트 공법, 지반, 흙막이 벽 좌우측 양수관, 흙막이 벽 길이 방향, 양수관, 추가 표현, 지상 연결관, 웰포인트 펌프, 지하수, 배수, 지하수위 선, 딥웰 공법, 진공 딥웰 공법, 우물벽, 굴착된 지반, casing, strainer, 필터, 자갈, 수중 펌프, 양수관, 배수, 지하수위선, 진공 커버, 진공 펌프. 다시 웰포인트 공법, 지반, 흙막이 벽, 좌우측 양수관, 흙막이 벽 길이 방향, 양수관, 추가 표현, 지상 연결관, 웰포인트 펌프, 지하수, 배수, 지하수위 선, 딥웰 공법, 진공 딥웰 공법, 우물벽, 굴착된 지반, casing, strainer, 필터, 자갈, 수중 펌프, 양수관, 배수, 지하수위선, 진공 커버, 진공 펌프. 다시 웰포인트 공법, 지반, 흙막이 벽, 좌우측 양수관, 흙막이 벽 길이 방향, 양수관, 추가 표현, 지상 연결관, 웰포인트 펌프, 지하수, 배수, 지하수위 선, 딥웰 공법, 진공 딥웰 공법, 우물벽, 굴착된 지반, casing, strainer, 필터, 자갈, 수중 펌프, 양수관, 배수, 지하수위선, 진공 커버, 진공 펌프. 그럼 오늘은 이만 끝!